안녕하세요, P S입니다. 오늘은 특히나 미드 라이너 분들이 많이 애용하시는 엠지 챔피언 흐웨이에 관한 꿀팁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늘 흐웨이 공략에 도움을 주신 분은 히카리님이십니다. 이전엔 비제이엔비로도 활동을 하셨던 분이신데 흐웨이 장인으로서 최상위권에서 너무나 좋은 장면을 많이 만들어내고 계셔서 인터뷰 요청을 하였고 꿀팁들을 많이 배워왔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흐웨이 제대로 배워보시죠. 흐웨이라는 챔피언은 중장거리 poking의 강점이 있기 때문에 상대 조합의 팔이 짧다면 특히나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이지 챔피언들을 상대로 반반 가기가 좋아 양피지 이후 라인 푸시를 한 뒤 다른 라인에 개입을 하는 식으로 게임을 풀어나갑니다. 단 지금 설명에서도 살짝은 느껴지듯 특별히 어느 시간대에 전성기가 찾아온다 이런 느낌이 강하지는 않습니다. 철저히 긴 사거리 poking을 통해 게임을 풀어나가는, 그러면서도 다양한 스킬 세트을 통해 다재다능하게 상황을 만들어가는 스탠딩 메이지 느낌이다 보니 항상 나의 실력에 따라 상황이 많이 움직입니다. 파워 커브를 보시면 숙련자들이 많은 마스터 이상 구간에선 초반 라인전 반반 단계 이후 살짝 파워가 떨어지며 이를 꽤 오랫동안 유지하는데요. 다이아나 에메랄드 쪽으로 내려가면 오히려 중반 타이밍까지 힘을 더 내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는 흐웨이 쪽 숙련도 이슈보다 상대해야 할 챔피언 쪽에 문제가 있습니다. 최근 엘씨케이를 자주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미드에선 트타 코르키 중심으로 메타가 아예 잡혀 있습니다. 또는 요네까지도 에이디 mid champ로 많이 고려되고 있죠. 마스터 이상 구간에선 이들을 정말 잘 다루기 때문에 처음부터 공격 주도권을 흐웨이가 내준 채 대응하는 그림을 많이 그립니다. 트타, 코르키, 요네를 상대할 땐 결국 공포를 얼마나 잘 사용하느냐에 따라 라인전 승패가 나뉘는데요. 결국 이것도 선공권은 상대에게 있다는 점이죠. 뿐만 아니라 갱킹 호응력이 좋은 챔피언들을 상대로는 흐웨이가 매우 피곤해집니다. 대표적으로는 르블랑이 있는데 최근엔 리신도 파워가 많이 올라가 사슬각을 항시 신경 써줘야 합니다. 기동력이 좋은 이렐, 야스오, 카타를 상대로도 꽤 힘든 모습을 보여줍니다. 워낙 스킬 샷을 맞추기가 어려운 데다가 라인전을 오래 안하고 기동력을 살리는 경우가 많아 흐웨이가 템포를 내주는 경우도 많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니 왜 이렇게 어려워하는 챔프가 많아 하실 수 있겠는데요. 처음 출시 당시 성능보다 패치를 여러 번 겪고 나서 성능이 살짝 내려온 상태인 게 맞습니다. 다만 앞에서 이야기 드렸듯 지금 이야기한 상대하기 어려운 챔프들도 숙련도를 많이 타다 보니 오히려 일반적인 구간에선 흐웨이를 다루는 게 최상위 구간보단 좀 더 지표가 잘 나오나 싶기도 합니다. 이렇게 상대하기 어려운 미드 챔프가 많은 경우엔 오히려 강력한 정글 쪽을 밴을 하는 게 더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트타 같은 챔프를 밴하는 것도 방법인데 다음 패치 트타 너프가 예정되어 있으니 조금 더 기다려봐도 좋을 것 같고요. 야스오를 자주 만난다면 야스오 밴도 괜찮습니다.
우선 아이템부터 볼까요? 다음은 에메랄드 이상 이 코어와 삼 코어 그리고 사 코어까지의 조합입니다. 보시면 일 코어로 대천사를 고르는 경우가 횃불을 고르는 경우 대비 픽률이 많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이는 대천사를 일 코어로 올렸을 때 파워가 횃불에 비해 떨어질 수밖에 없고 대천사 기반 빌드는 이 코어 타이밍의 고점을 맞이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대천사를 포함한 빌드가 이 코어 타이밍의 고점을 정말 매력적으로 터트려줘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 코어까지도 횃불 리안드리 빌드에 비해 파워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대신 재미있는 점이라면 삼 코어, 사 코어 이후 빌드를 구성하는 측면에선 대천사 중심의 빌드가 좀 더 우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신 대천사의 지평선을 고르면 이 코어 고점은 얼추 횃불 리안드리 빌드와 비슷하게 따라가지만 훨씬 더 빠른 타이밍에 파워가 추락해버립니다. 이는 결국 흐웨이의 생존력에 도움을 주는 빌드이냐 아니냐부터 갈리기 시작한다 해석을 합니다. 일단 지평선은 리안드리 비해 훨씬 공격적인 빌드거든요. 자, 다시 횃불 리안드리 조합과 대천사 리안드리 조합을 놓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대천사 리안드리의 삼 코어로 무덤꽃을 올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데미지는 충분히 뽑히면서 대천사의 포옹이 가진 생명성 효과와 리안드리 체력 쪽이 든든해져 상대 입장에선 흐웨이를 단번에 녹이기가 꽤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상황이 꽤 유리하고 우리 조합의 딜이 부족하지 않아 보인다면 아예 조냐를 올려 가불기를 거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만큼 흐웨이의 생존력을 계속 고려해주는 것이 빌드를 짜는 데 있어 핵심이라 생각이 듭니다. 실제 엘씨케이 선수들의 빌드 히스토리를 보면 대부분이 대천사를 포함하고 있죠. 특히나 대회는 게임이 중후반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보니 대천사를 통해 안정성을 챙겨주는 모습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왜 지금 솔랭은 횃불 리안드리가 주류로 잡혀있느냐? 솔랭의 특성이 반영된 결과물이죠. 다시 파워 그래프를 보시면 결국 이십일 분까지 더 뛰어난 고점을 보이는 빌드는 횃불 리안드리입니다. 딜로 찍어 누를 수 있는 템트리죠. 그러면 삼 코어 이후 추락하는 저 파워 커브는 어떻게 커버할 것이냐? 횃불 리안드리 무덤꽃 대신 그불이나 조냐 쪽으로 바꿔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그불은 데미지적인 측면에서 상당한 고점을 형성할 수 있는 빌드입니다. 횃불이나 리안드리의 도트댐에도 치명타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불과 굉장히 잘 맞기도 하죠. 대신 상대가 나를 물기 굉장히 어려워 보일 때 그불을 섞는 것이 좋겠습니다. 반면 상대가 곧잘 나를 잘 노리는 것 같다. 그러면 조냐로 노림수를 흘릴 수 있도록 대응책을 마련하는 게 지표상으로는 더 좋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이 방향은 대천사 빌드업과 비슷한 접근이기도 하죠. 그러고 나서 사 코어로 무덤꽃을 올리는 게 순서상 맞지 않나 보고 있습니다. 무덤꽃도 쿨감 달고 있고 힐량도 나름 쏠쏠해서 사 코어 정도로 갔을 때 의미를 톡톡히 보여준다 생각을 합니다. 정리해보면 대천사 스타트 빌드는 확실히 일, 이 코어 파워가 횃불 리안드리 조합에 비해 떨어진다. 대신 삼 코어 이후 타이밍으로 넘어가면 생존력이 확실하게 받쳐줘야 하는데 이때 대천사 빌드가 강점을 가지기 쉽다. 그래도 솔랭 특성상 일, 이 코어 타이밍 고점을 포기하기는 어려우므로 횃불 리안드리를 가게 된다면 삼 코어에는 상대가 나를 물기 어려워 보이면 그불, 상대가 나를 노릴만 해보이면 조냐로 노림수를 흘리고 사 코어로 무덤꽃을 이어 올리는 것을 추천한다 라고 정리가 가능하겠습니다. 룬과 스펠도 이어서 정리를 해보죠. 평타 견제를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챔피언 또는 상대 이동기가 뛰어나 유성 맞추기가 어려운 챔피언을 상대로는 콩콩이가 좋겠습니다. 대신 내가 평타를 치려다 오히려 딜교 손해를 보기가 쉬운, 예를 들어 트타, 코르키 같은 매치업에선 유성을 드는 게 낫겠죠. 아예 내가 킬을 딸 견적이 안 나오는 챔피언도 있습니다. 갈리오나 사이온 같은 챔프들, 그런 경우엔 선제 공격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법 계열에선 마순팔, 깨달음, 주문작렬이 고정입니다. 정석 중 정석이죠. 서브룬은 일반적으론 영감으로 갑니다. 그 이유는 양피지가 나오기 전까지 마나 관리가 너무 어려워서 비스킷이 거의 강제되기 때문인데요. 그러고 나서 남은 한 가지를 무난하게는 우통을 들어 스펠 쿨을 빨리 돌리거나 환급으로 돈을 땡겨 이 코어까지 속도를 내는 것을 목표로 할 수 있습니다. 게임 템포가 좀 빠를 것 같다면 다재다능을 드는 것도 방법이고요. 이쪽은 취향 차이인데 지표상으로는 사실 베스트는 정밀 쪽을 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 이유는 결국 체력차 극복이라는 압도적인 value의 룬 때문입니다. 특히 poking 챔프들은 체력차 극복 효율을 극한으로 뽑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체력차 극복을 들고 싶다라는 접근이거든요. 이러면 침착을 들어 마나 관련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침착과 마순팔 모두 상대를 스킬로 히트시켜야 동작하기 때문에 결국은 파일럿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그래도 일반적인 구간에서 침착의 체력차 극복을 드는 경우가 전체적으로 지표가 좋게 나타나고 있어 추천을 드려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체력차 극복은 사기적인 룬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신발은 마관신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흐웨이는 스킬이 참 복잡합니다. 모든 스킬 조합을 제때 사용한다는 것은 사실 우리 뇌가 못 따라가거든요. 가장 주력으로 사용하는 스킬 콤보 몇 가지를 집중적으로 몸에 익혀두는 게 우선 필요합니다. 큐이, 이이, 더블유이 이걸 라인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더블유이를 먼저 사용하게 되면 상대도 얘가 스킬 쓰려 하는구나 바로 눈치를 채고 대응할 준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에 스킬을 사용하는 중간에 더블유이를 사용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는 나미의 메커니즘과 동일한데요. 나미가 평타를 날리고 평타가 닿기 전 E를 쓰면 바로 평타에 E를 묻힐 수 있거든요. 훨씬 반응하기가 힘들어지죠. 똑같이 더블유이도 상대가 대응하지 못하도록 스킬 중간중간 끼워 넣게끔 쓰는데 익숙해지셔야겠습니다. 큐이, 이이를 사용할 때 챔피언을 맞춘다면 당연 패시브가 터집니다. 그리고 이 덕분에 웨이브 클리어를 더욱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력하게 딜교환용으로는 큐큐, 웨이브 정리도 염두에 둔다면 큐이 이런 느낌이죠. 큐더블유는 시야가 보이는 스킬은 아니지만 콩콩이나 유성으로 체크할 수는 있습니다. 이더블유의 value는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시야 체크용으로 사용하기 좋아 부시에 들어갈 때 자주 사용하게 되는 스킬입니다. 그리고 속박 시간이 꽤 길기 때문에 시야 체크용으로 이더블유를 생활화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큐이를 통해 상대가 붙기 부담스러운 상황을 계속 만들어준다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들으면 그 자리에선 또 이해가 되는데 실제 인게임에선 당황할 수 있거든요. 인게임 사례와 함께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mid matchup에선 큐이를 활용해 라인을 빠르게 밀어줍니다. 특히나 상대가 일 렙 구간 push력이 느린 챔피언이라면 아주 손쉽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트페가 접근해서 노림수를 던지는 챔프는 아니죠. 여유롭게 이 레벨엔 W를 찍어 mana를 수급해줍니다. 그리고 긴 사정거리의 강점을 살리기 위해 지속적으로 견제를 하여 상대방을 괴롭혀줍니다. 이후 상대가 리콜을 타고 텔로 복귀를 했지만 라인전이 어려운 챔피언이 아니기 때문에 양피지가 나올 때까지 farming을 해줍니다. 이의 사정거리는 생각보다 깁니다. 이를 인지하시고 지금 장면처럼 각이 나와주면 적극적으로 써줍니다. 라인 push 또한 노릴 수 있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대시기가 없어 위협적이지 않은 적에겐 적극적으로 이 스킬을 활용해줘야 합니다. 기본 스킬의 뼈대는 큐큐, 이이, 더블유이라고 했었죠. 그리고 더블유이는 큐큐를 던지고 난 뒤에 사용을 하는 게 숨기기 좋다는 것도 기억을 하시고요. 지금도 큐큐를 던지고 난 뒤에 더블유이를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궁극기를 배운 이후 궁극기 각을 너무 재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러지 말고 씨씨기를 맞춰 궁극기 각이 나온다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주세요. 천천히 snowball 굴리는 플레이가 흐웨이와는 잘 어울립니다. 대놓고 앞에서 텔포를 타고 합류하려는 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더블유를 확정적으로 맞출 수 있으니 침착하게 full combo를 넣어줍니다. 여기서의 full combo는 이더블유, 더블유이, 큐이, 궁극기, 그리고 큐더블유까지입니다. 이처럼 이더블유를 확정적으로 맞는 각을 상대가 내주게 된다면 침착하게 데미지 nuking을 시도해야 합니다. 반대로 흐웨이를 상대하는 입장이라면 이더블유 각을 최대한 내주지 말아야 합니다. 구도를 바꿔보겠습니다. 탈리아 대 흐웨이 구도에서는 탈리아의 push 속도가 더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렙 구간에서는 무리하여 쫓아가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상대 탈리아를 보면 지금 mana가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나아가주면서 라인전에서 많이 사용하는 콤보 큐이, 이이, 더블유이를 반대로 사용을 해줍니다. 이, 더블유이, 큐이와 같이 사용하는 것인데요. 이는 먼 거리에서 이를 툭 던져서 딜교를 시도해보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러다 맞췄다면 큐큐까지 쓰기엔 스킬 미스가 나거나 역으로 딜교를 당하는 거리에 놓일 수 있어 큐이로 passive까지 터뜨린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큐이, 이, 더블유이 콤보를 반대로도 능숙하게 사용하게끔 연습을 충분히 해둬야 합니다. 상대가 mana가 없는 구간에선 흐웨이가 주도권을 잡을 수 있습니다. 대신 상대방을 죽이기까진 힘들기 때문에 이더블유로 상대를 최대한 집에 가게 만든 뒤에 라인을 빠르게 밀어 이득을 보는 리콜 타이밍을 잡는 게 베스트입니다. 큐큐를 단독으로 맞추기는 분명 어렵지만 상대가 각을 내준다면 데미지 자체는 강하기 때문에 한 번씩 던져줍니다. 그러다가 히트를 시켰다면 이 연계를 하는 게 좋습니다. 큐큐와 이를 콤보 느낌으로 따닥 쓰는 것보다 큐큐를 맞춘 것을 보고 이를 쓰는 게 훨씬 손해가 덜합니다. 리신이 mid ganking에 오는 것을 바이가 체크해줬습니다. 여기서 일부러 시야를 지우는 척 리신 쪽으로 붙어줍니다. 리신은 붙어서 딜을 넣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이더블유를 아래 깔아두어 갱호응을 해주는 장면입니다. 알리스타가 ward를 제거했기 때문에 시야가 비는데요. 혹시나 대기하고 있을 수 있으니 이더블유로 시야 확보를 해줍니다. 항상 이더블유로 암흑 시야를 체크하는 습관을 들여두어야 합니다. 상대가 들어오는 길목에 이더블유와 큐이를 사용해 공간을 막아버리는 플레이입니다. 실제로 상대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껄끄러운 구도가 형성이 됩니다. 상대가 씨씨기에 맞지 않는 이상 궁극기를 맞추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생으로 궁극기를 사용하는 일은 자제하시고 이렇게 씨씨기에 걸린 것을 보고 나서 궁극기까지 활용을 하여 딜교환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poking champ이기 때문에 상대의 킬 캐치까지 무리하게 내가 움직이는 것보단 광범위하게 체력을 많이 깎아놓는데 집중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근접 챔프 상대로도 구도를 보겠습니다. 보통 야스오가 일 레벨에 이 스킬을 찍고 딜교환을 걸기 때문에 라인을 밀지 않는 게 정석이지만 아군이 적정글에서 깽판을 치고 있어 어쩔 수 없이 라인을 밀어줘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푸시 주도권을 가져왔고 이 레벨에는 상대가 접근하려 하거든요. 그 타이밍에 이큐 스킬을 맞추게 되면 일방적인 딜교환이 가능합니다. 특히나 근접하여 딜교환을 노리는 챔프와의 매치업에선 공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말은 즉 이 스킬이 없을 땐 사려주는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삼 렙 이후에는 바로 공포를 사용하게 되면 장막 심리전에서 밀릴 수가 있으니 다른 스킬 모션으로 feinting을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다이애나 또한 돌진하는 챔프이기 때문에 이처럼 돌진하는 타이밍에 맞춰 공포를 먹여주면 일방적인 딜교환이 가능합니다. 상대 야스오가 점멸을 통해 킬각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이땐 더블유더블유를 활용해 쉴드를 만들어줍니다. 더블유더블유는 오래 머무르면 머무를수록 쉴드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야스오의 궁극기나 씨씨기를 맞기 전에 미리 걸어주면 생존력을 많이 올릴 수 있습니다. 흐웨이의 큐이를 야스오가 장막으로 지금처럼 끊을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확실히 야스오가 상대하기 까다로운 편이죠. 흐웨이는 로밍력이 좋은 챔피언은 아닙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로밍을 따라가는 것은 대부분 손해를 가져오게 되는데요. 지금처럼 상대방이 로밍을 갔을 때 확실하게 라인 쪽에서 이득을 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는 시도를 하여 이득을 보냐 마냐에 걸려있는데 흐웨이는 상대에게 라인을 비워? 일단 나는 고정적으로 이득을 본다 라고 선언을 해줘야죠. 어정쩡한 모습을 보이면 오히려 손해입니다. 아군 우디르가 쏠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내려가지 못하게 묶어줘야 합니다. 보이는 위치에서 궁극기를 사용하면 장막으로 막힐 확률이 높으니 최대한 안 보이는 위치에서 궁극기까지 활용해 상대방이 늦게 도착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앞에서 대놓고 리콜을 누르면 심리적으로 상대방은 그걸 막으러 오는데요. 리콜 중에 스킬을 한번 눌러놔도 끊기지 않으니 반박자 빠르게 스킬을 사용해 상대방에게 적중시키는 심리전도 가능합니다. 기억을 해두세요. 리콜을 누르고 첫 번째 스킬은 눌러도 리콜이 안 끊깁니다. 큐큐도 무난히 사용하기 좋지만 큐이 이이 콤보는 util적인 측면도 뛰어나 큐이 이이 콤보를 좀 더 많이 쓰게 된다는 점 숙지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더블유의 value가 높다는 것도 항상 기억을 해주세요. 지금처럼 상대 퇴로를 차단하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다이애나가 들어오는 걸 쉴드로 버텨주고 사정거리가 길기 때문에 안 보이는 위치에서 지속적으로 상대방을 괴롭혀주는 플레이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더블유더블유는 씨씨기를 맞기 전에 써두면 그 안에 오래 있는 동안 계속 쉴드가 채워지기 때문에 생존력을 올릴 수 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뒤에 텔레포트를 캐치하고 이더블유로 길을 막아둡니다. 그리고 앞라인으로 상대가 들어오려는 것은 큐이를 통해 공간을 장악하면서 싸울 수 있습니다. 결국은 웬만하면 큐이 이이와 이더블유의 활용이 교전의 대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오늘은 천상계 유저의 흐웨이 사용 팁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